그거 아시나요? 오늘 드디어 1분 마뫄 1000번째 영상이 올라온 날입니다.
와, 1000번째 영상! 축축! 와, 1000개의 영상이라니. 진짜. 와.
기념으로 1000치즈.
전치즈 감사합니다. 와, 진짜잖아. 근데 클립 채널을 운영한 지는 2022년 12월에 시작했으니까 이때가 딱 그 트위치 클립 사라질 때였거든요.
그거 아시나요?
거의 2년 다 돼가네. 2년까지 4개월 남았네. 와, 용병분들 고생 많으십니다. 4개월 뒤면 2년이라네요. 와, 진짜 시간 진짜 빠르고 <laughs> 그리고 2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동영상 1000개도 너무너무 대단한걸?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요. 뭐 나는 한 게 없으니 하루에 한두 개씩 꾸준히 올린 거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용병들아 고마워. <laughs> 맞아, 꾸준하기 정말 쉽지 않은데.